파이썬 마스터 2, 3급 자격증 2주 만에 취득하기 과정을 진행하고 있는 별쌤입니다. 수업에서 사용하고 있는 교재는 영진닷컴의 파이썬 마스터 2, 3급 기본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험에 꼭 나오는 top 10 정렬 알고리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렬 알고리즘에 대한 내용은 이기적 파이썬 마스터 2, 3급 기본서 중에 182페이지에서부터 190페이지까지의 내용을 주로 다루고 그 밖에 삽입정렬, 퀵정렬, 합병정렬에 대해서 잠깐씩 언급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선택정렬, 버블정렬, 삽입정렬, 합병정렬, 퀵정렬이 나와 있고요. 이 경우에는 주로 객관식으로 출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히 삽입정렬, 합병정렬, 퀵정렬은 객관식으로 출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주요한 핵심어를 찾아서 언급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정렬은 가장 작은 데이터를 찾아서 맨 앞에 있는 데이터와 바꾸어가는 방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선택정렬 같은 경우에는 맨 앞에 있는 데이터, 그리고 가장 작은 데이터를 찾아서 맨 앞에 있는 데이터가 기준이 되어서 바꾸어져 가는 방식을 선택정렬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가장 작은 데이터라는 말과 맨 앞에 데이터라는 말이 이 선택정렬의 주요 핵심어가 되겠네요. 자, 그럼 버블 정렬에 대해서도 얘기해 보겠습니다. 맨 앞에서부터 인접한 두 수를 비교해서 더 큰 수를 뒤로 보내며 자리 바꾸기를 하여 맨 뒤에서부터 자리를 확정하는 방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맨 앞에서부터 인접한 두 수를 비교합니다. 이 경우도 맨 앞에서부터라고 언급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맨 앞에 있는 숫자와 그 인접한 두 숫자를 비교해서 더 큰 수는 뒤로, 그리고 작은 수는 더 큰 수는 뒤로, 작은 수는 앞으로 보내겠죠. 자리를 바꾸기를 이런 식으로 진행해서 맨 뒤에서부터 자리를 확정하는 방식을 버블 정렬이라고 합니다. 자, 삽입 정렬은요. 데이터에서 인덱스 1번부터 순서대로 빼와서 해당 데이터를 앞쪽의 데이터들과 크기를 비교해서 적절한 자리를 찾아 이동시키는 정렬 방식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삽입 정렬은 인덱스 1부터라는 말이 핵심어가 되겠습니다. 인덱스 1부터라는 말이 뭐냐면 주로 데이터는 리스트가 파이썬에서는 많이 주어지는데요. 네, 리스트는 이렇게 대괄호를 쓰죠. 예를 들면 2, 4, 뭐 3 이런 식으로 리스트가 있다고 해봅시다. 이 경우에 인덱스 1번은 4가 되겠죠. 왜냐하면 인덱스 번호라는 건 이 리스트의 리스트에 있는 몇 번째에 위치하는지, 이 리스트에서 몇 번째 이 데이터가 위치하는지 이 번호가 인덱스 번호가 되는데요. 인덱스 번호 같은 경우에는 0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2는 인덱스 번호 0번, 4는 인덱스 번호 1번, 3은 인덱스 번호 2번 이렇게 해서 뒤에 만약에 데이터가 더 있다면 뭐 3, 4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이 되어지겠죠. 그러니까 리스트에 있으면 두 번째 숫자가 인덱스 1번 여기서부터 기준이 되겠습니다. 이거를 삽입 정렬이라고 합니다. 자, 합병 정렬의 경우에는요. 데이터를 비교할 수 있는 최소한으로 반복해서 분할합니다. 그리고 양쪽 리스트의 각 항목의 크기를 비교해서 크기 순서로 병합해 가면서 정렬하는 방식을 말하는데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핵심어는 반복해서 최소한으로 반복해서 분할한 후에 그리고 각 항목 양쪽 리스트의 각 항목의 크기를 비교해서 크기 순서로 다시 병합을 합니다. 분할하고 다시 병합을 하죠. 분할해서 크기를 비교해주고 그리고 크기 순서대로 병합해주는 정렬 방식을 합병 정렬이라고 합니다. 자, 퀵 정렬은요. 분할해서 다시 데이터를 합치는 과정을 실행한다. 여기까지는 비슷한데 퀵 정렬의 경우에는 따로 피벗 테이블이라는 피벗을 두어서 분할 지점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뒤에 가서 조금 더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핵심어에 대해서 잠깐 언급해 보겠습니다. 선택 정렬은 가장 작은 데이터를 맨 앞 데이터와 바꾸어가는 방식, 그리고 버블 정렬은 맨 앞에서부터 인접한 두 수를 비교한다. 그리고 삽입 정렬은 데이터에서 인덱스 1번부터 순서대로 빼온다. 자, 그리고 합병 정렬은 최소한으로 반복해서 분할한 후에 양쪽 리스트의 각 항목의 크기를 비교하여 크기 순서로 병합한다. 병합한다. 자, 그리고 퀵 정렬도 합병 정렬처럼 분할해서 다시 합치는 과정. 이 분할 여기까지는 비슷하지만 여기에서 주요 핵심어는 피벗입니다. 피벗. 네, 피벗이 들어갔다면 퀵 정렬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주로 객관식으로 어떤 식으로 출제되는지 잠깐 언급한 내용이었습니다. 네, 선택 정렬에 대해서 다시 천천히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정렬은 가장 작은 데이터를 찾아 맨 앞에 있는 데이터와 바꾸어가는 방식을 말하는데요. 맨 앞에 있는 데이터와 나머지 데이터를 비교해서 가장 작은 데이터를 맨 앞에 있는 데이터와 바꿔줍니다. 자, 여기 지금 이렇게 리스트가 있습니다. 20, 17, 35, 8. 네, 다음 이 내용은 영진닷컴의 182페이지에서부터 183페이지에 좀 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서 20, 17, 35, 8 이렇게 리스트가 있다고 칩시다. 그럴 경우에 맨 앞에 있는 데이터는 20이 됩니다. 그렇죠? 맨 앞에 있는 데이터와 나머지 데이터를 비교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20과 17을 비교해주고 지금 여기서 보시면 17이 20보다 작지요. 그래서 17이 앞으로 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작은 범위 내에 맨 앞자리 데이터가 가장 작은 값으로 정해진 데이터를 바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17이 20보다 작기 때문에 이 경우엔 다시 17이 20 이렇게 갑니다. 자, 여기에서 다시 맨 앞에 있는 데이터는 바뀌었죠. 원래는 20이었는데 이렇게 옆에 있는 거와 비교하다 보니까 17이 앞으로 가게 되면서 맨 앞에 있는 데이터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17과 35를 비교해주고 17은 35보다 작죠. 그래서 작은 데이터가 앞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17이 앞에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17이 8과 비교가 됩니다. 17이 8과 비교가 됐을 때 8이 맨 앞으로 가게 되죠. 네, 8이 더 작으니까요, 17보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번째로 됩니다. 8이 맨 앞에 있는 데이터가 되고 이제 8과 17을 비교하고 8이 맨 앞에 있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비교하는 항목이 17, 35, 20으로 줄어듭니다. 자, 이제 17이 맨 앞에 있는 데이터, 여기 주어진 이제 항목이 된 겁니다. 왜냐하면 8은 이미 우리가 정렬을 한 개 됐기 때문에 8까지는 계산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17과 35 비교하죠. 자, 17이 작죠? 그리고 17과 20을 비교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다음으로 넘어가고 이번에는 여기 8과 17까지는 정렬에 대한 그런 거를 완성했기 때문에 35와 20을 비교해서 20이 더 작기 때문에 20을 앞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쵸? 그래서 20이 여기, 35가 여기 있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관련 문제도 뒤에 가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블 정렬은 맨 앞에서부터 인접한 두 수를 비교해서 더 큰 수를 뒤로 보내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맨 앞에서부터 데이터를 둘씩 비교를 해주는데요. 여기 보면 256, 128, 16, 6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당 내용도 186페이지에서부터 187페이지까지 우리 이기적 기본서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256과 128 이렇게 비교를 합니다. 인접한 두 수끼리 버블 정렬의 경우 비교를 하기 때문에 자, 256과 128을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128이 작기 때문에 128이 앞에 왔고요. 또 128과 또 256과 16을 또 비교를 해줍니다. 여기 인접한 두 수끼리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16이 또 앞으로 왔고요. 자, 256과 이번에 64를 비교합니다. 이렇게 되면 64가 작기 때문에 자, 이제 64가 앞으로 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돼서 인접한 두 수끼리 이렇게 비교를 했고, 자, 비교한 결과 128, 16, 64, 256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비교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맨 앞에서부터 다시 또 인접한 두 수와 비교를 해줍니다. 128과 16 비교했을 때 16이 더 작으니까 16이 앞에 왔고요. 여기 128과 16을 비교했을 때, 자, 이제 128이 뒤로 갔죠. 128과 64를 비교해서 64가 작기 때문에 64가 앞으로 왔고요.
또 이제 128은 다시 뒤로 가게 되겠죠. 128과 256을 비교했을 때 또 128은 그냥 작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둡니다. 그래서 16, 64, 128, 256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비교하지 않은 여기 세 번째 단계 16과 64를 비교하게 됩니다. 맨 앞에서부터 비교를 해야 돼요. 맨 앞에서부터 인접한 두 수끼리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16과 64를 비교해서 16이 작기 때문에 그대로 둔다면 이제 16, 64, 128, 256으로 정렬이 되게 됩니다. 네, 이런 것을 버블 정렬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삽입 정렬은 아까 그냥 언급하고 잠깐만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삽입 정렬은 데이터에서 인덱스 1번부터 순서대로 빼와서 해당 데이터를 앞쪽의 데이터와 크기를 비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맨 앞이 아니라 맨 앞은 뭐 버블 정렬이나 선택 정렬에서 쓰던 말이고요. 인덱스 1번부터 하기 때문에 175에서부터 순서대로 빼와서 이렇게 인접한 양쪽의 데이터와 크기를 비교하게 되면 삽입 정렬이 됩니다. 네, 그리고 합병 정렬은 이런 식으로 분할이 되어집니다. 지금 보시면 왼쪽과 오른쪽, 왼오가 이 말이거든요. 왼쪽, 오른쪽. 그래서 데이터를 비교할 수 있는 최소한으로 반복해서 분할을 해줍니다. 53, 76 이렇게 비교를 하고 이제 합병을 시키고 57, 82를 분할을 하고 합병을 시키고 65, 뭐 57, 82 이렇게 뭐 분할을 하고 합병된 데이터와 이제 분할을 한 거죠. 분할하고 이제 합병을 시키고 비교해서 53, 76 분할하고 다시 합병시키고 이런 식으로 전개되는 게 합병 정렬입니다. 자, 그리고 퀵 정렬은요. 합병 정렬처럼 분할해서 다시 데이터를 합치는 과정을 말하는데 여기서 경우에는 피벗을 둔다고 되어 있습니다. 좀 자유롭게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뭐 10, 5, 20 이렇게 되어 있고 뭐 50, 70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조금 분할이 된 걸 확인할 수 있는 게, 왜냐하면 합병 정렬의 경우에는 왼쪽 오른쪽이라는 어느 정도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쵸? 왼쪽 오른쪽이라는 기준이 나름대로 있습니다. 하지만 피벗을 두어서 분할 지점을 자유롭게 조절하는 이 퀵 정렬의 경우에는 이런 분할 지점이 딱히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로 합병이 되어져서 이렇게 정렬이 되는 것을 퀵 정렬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페이지 228페이지에서 보면 정렬 알고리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까 같이 해봤죠? 선택 정렬은 배열에서 작은 데이터를 찾아서 데이터를 앞으로 보내는 알고리즘이다. 자, 배열에서 작은 데이터 찾는 거 맞고 작은 데이터를 찾아서 앞으로 보내는 거 맞죠? 그리고 삽입 정렬은 자료 배열의 모든 요소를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이미 정렬된 배열과 비교해서 자신의 위치를 찾아 삽입하는 알고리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배열의 모든 요소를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이미 정렬된 배열과 비교해서 자신의 위치를 찾아 삽입하는 알고리즘. 네, 이건 맞습니다. 자, 그리고 버블 정렬은요, 인접한 두 수를 비교해 가면서 정렬해 나가는 알고리즘. 네, 이것도 맞죠. 자, 그리고 퀵 정렬은 항목이 한 개일 때까지 중간에서 분할해서 다시 왼쪽 오른쪽 크기를 비교해서 합병해 나가는 방식. 이건 아니죠. 왼쪽 오른쪽과 크기를 비교하는 방식은요, 어떤 정렬이었죠? 합병 정렬이었습니다. 아까 제가 합병 정렬 얘기를 했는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분할이 되어지고 합병이 되어지는 게 합병 정렬의 특징입니다. 퀵 정렬의 경우에는 피벗 테이블을 두어서 피벗을 두어서 자유롭게 분할 지점을 조절할 수 있는 게 퀵 정렬의 특징이었습니다. 이번에는 페이지 209페이지의 9번 선택 정렬에 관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S는 C, 25, 15, 22라고 되어 있는 리스트고요. C는 여기 있는 S의 항목수를 얘기합니다. 지금 len이라는 함수가 여기 들어가 있네요. len은 리스트의 항목수를 구해주는 함수입니다. method입니다. 자, 그리고 for i in range 0, c 빼기 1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range 혹시 기억나시나요? 지난 시간에 반복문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range 옆에 0, 뭐 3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면 예, 이게 0이 시작 범위가 되고 3이 끝 범위가 되었었죠. 그래서 0, 1, 2까지 출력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요런 0, 1, 2 지금 이 i는요 다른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왜 뜬금없이 0, 1, 2냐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있는 거는 다름 아니라 인덱스 번호, 이 리스트에 있는 인덱스 번호를 얘기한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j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덱스 번호를 얘기하고요. 인덱스 번호끼리 비교해 가면서 앞에 있는 번호가 뒤에 있는 번호보다 큰지, 뒤에 있는 항목보다 큰지, 그리고 또 앞에 있는 번호, 앞에 있는 항목이 뒤에 있는 항목보다 큰지를 얘기하기 위해서 이런 인덱스 번호를 사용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지금 뒤에 있는 거는 끝번호고요. 끝번호 범위에서 빼기 1을 한 값까지 출력이 되는데 지금 여기 C는 여기에서 4였죠. 그리고 4 빼기 1을 하면 3이 되죠. 0,3, range 0,3이 됐을 경우에는 0, 1, 2까지 출력이 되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한번 파이썬을 예시를 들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를 보시면 네, 이렇게 돼 있는데요. S는 C, 25, 15, 22, 그리고 C는 요 리스트의 항목수, 그리고 0, C 빼기 1을 한 게 I가 되고 I 더하기 1, C를 한 게 여기 J에 대한 여기 있는 이것이 J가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제가 여기 주석 처리를 해놨습니다. 우리 선생님 보시는 분들께서 이게 I가 뭐고 J가 뭔지 모르겠다 하실 것 같아서 프린트를 사용해서 어떻게 출력되는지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I는 지금 제가 임의로 잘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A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놨고요. 여기에서 보시면 I는 0, 0, 0인 경우에, I가 0인 경우에는 J가 1, 2, 3이 되고요. I가 1인 경우에는 J가 2, 3이 되고 I가 2인 경우에는 3이 되어서 이런 식으로 맨 앞에 있는 숫자와 뒤에 있는 것들끼리 서로 비교해 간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런 게 바로 선택 정렬입니다. 0부터 이렇게 나온다는 것. 0부터 이렇게 나온다는 것. 그래서 맨 앞에 있는 숫자 기준으로 이렇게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것들끼리 비교가 되어지는 게 선택 정렬이었죠. 자, 근데 선택 정렬이나 버블 정렬이나 마찬가지로 사실 여기 있는 내용은 그다지 우리 보시는 분들께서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부분인 게 주로 이쪽 부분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정렬 알고리즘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조건과 여기 있는 조건에 해당할 경우 어떻게 정렬시켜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많이 출제되는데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SI가 SJ보다 클 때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SI가 SJ보다 크다라는 말은 여기 있는 맨 앞에 있는 데이터가 나머지 여기 있는 뒤에 있는 데이터들보다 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맨 앞에 있는 데이터가 뒤로 가야 되겠죠. 클 경우에는. 자, 지금 보시면 25가 15보다 크잖아요. 그쵸? 이때 25는 I라고 생각했을 때 I라고 생각해 주시고 15를 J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예시가 되겠네요. I가 1인 경우고 J가 2인 경우가 되겠네요. 네, 이 경우에 얘가 25, 15라고 생각했을 때 25는 당연히 15보다 크잖아요. 이 경우에는 15가 25 앞으로 가야 되겠죠. 이런 거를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SI, SJ는 자, 원래는 이렇게 정렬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치만 SJ가 더 작기 때문에 SJ가 앞으로 와서 이런 식으로 SJ, SI 이렇게 정렬이 되어진다 하는 식으로 문제가 출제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값과 B 값을 바꾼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여기 이것을 A, 요것을 B라고 했을 경우에 A가 B보다 크잖아요. 그런데 항목 주어진 리스트에서는 A, B 이런 식으로 정렬이 되어져 있어요. 근데 이 위치를 바꾸려고 해요. 이 경우에는 B, A를 사용해서 이런 식을 써주면 네, 뒤에 있는 작은 B의 작은 데이터가 앞으로 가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했고요. 자, 그러면 답은 무엇이 될까요? SI가 SJ보다 클 때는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클 때는 SI가 뒤로 가고 그 다음에 작은 데이터인 SJ가 앞으로 온다 해서 네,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페이지 236페이지에 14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랑은 다르게 버블 정렬 문제네요. 버블 정렬은 또 리스트가 이렇게 주어지고요. End 빼기 1 이런 식으로 네, 출제가 되네요. 아까 선택 정렬 같은 경우에는 리스트 아무래도 인덱스 번호를 사용하는데 맨 앞에 있는 데이터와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0이라는 시작 범위가 있었죠. 근데 여기에서는 0이라는 시작 범위는 없죠. 0이라는 시작 범위는 없고 무조건 원래 0부터 시작되긴 합니다. 0이라는 시작 범위는 없고 end 빼기 1이라고 해서 끝범위만 이렇게 주어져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end 빼기 1, end 빼기 1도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len 데이터 len 함수를 써서 이 end는 5가 되겠네요. 여기 리스트에 있는 항목수가 5개니까요. 5 빼기 1 해가지고 여기 4, for i in range 4라고 되면은 0부터 1, 2, 3 이게 i가 되겠네요. 자, i는 0인 경우도 있을 거고 1인 경우도 있을 거고 2인 경우도 있을 거고 3인 경우도 있을 겁니다. 네, 이 i가 어떤지에 따라서 j도 달라지겠죠? I에다가 0을 대입하는 경우, 1을 대입하는 경우, 이것에 따라서 j의 값도 달라질 겁니다. 자, 하지만 지금 정렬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기 있는 인덱스 번호를 보기보다는 주로 이쪽 부분이 많이 출제된다고 했어요. 이쪽 부분. 만일 뭐뭐라면, 그리고 앞에 있는 게 원래 J, A, B는 B, A 이런 식으로 정렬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래도 우리는 조금 이해하기 편하시도록 파이썬 코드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제가 프린트를 썼습니다. I인 경우, J인 경우. 자, 여기 문제의 답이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A, B는 B, A로 되어 있다. 이 말은 사실은 얘가 앞에 있는 A가 B보다 크다면 주로 이게 정렬 문제에 주로 출제되는 유형, 주로 출제되는 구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만일 A가 B보다 크다면 원래 A, B 이런 식으로 정렬이 되어 있었던 것이 B, A 이런 식으로 다시 정렬되어진다. 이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조건이 쓰여지게 되고요. 자, F5키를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0인 경우, 1인 경우, 2인 경우, 3인 경우에 따라서 J의 값이 달라지죠. 네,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서 인접한 두 수끼리 비교를 해서요. 자, 여기서 특이한 게 아까 같은 경우에는 선택정렬 같은 경우에는 1이 있었을 때 뒤 앞에 있는 맨 앞에 있는 0이랑 비교하진 않았어요. 주로 2나 3이랑 비교를 했었다면 버블 정렬 같은 경우에는 인접한 두 수끼리이기 때문에 인덱스 번호 1번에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거, 인덱스 번호 2번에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0,1이랑 이렇게 비교가 되어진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 3은 딱히 비교할 게 없으니까 이제 맨 앞에 있는 수까지 비교되어진다는 게 이게 버블 정렬의 구조였고요. 그래서 결과는 13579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어집니다. 네, 그래서 빈칸에 들어갈 말은 if는 데이터 j가 데이터 j 더하기 1. 네, 이때 인덱스 번호, 뒤에 있는 인덱스 번호보다 앞에 있는 인덱스 번호에 있는 이 숫자가 클 경우에는 뒤로 보내준다. 이런 식으로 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주로 이쪽 부분을 조금 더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택 정렬이든 버블 정렬이든 어떤 문제든 네, 정렬에 너무 당황하지 않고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여기까지 정렬 문제를 같이 풀어보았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